십육 장 타락. 이번 과에서는 매우 실제적인 주제인 타락을 다루고자 한다. 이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배운 교리를 실제적인 삶에 적용하는 실천신학 분야에 해당한다. 창세기 삼 장의 아담의 타락과 구분되는 교리임. 사실 이 용어는 신약적인 용어가 아니고 구약적인 용어로 잠언 십사 장과 예레미야 이 장에 나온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주님과의 교제에서 멀어진 것을 두고 이 용어를 사용하기는 하지만 교리적으로 볼 때는 타락한 그리스도인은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이 용어를 영적으로 또한 우리의 경건 생활에 적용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임을 밝혀둔다. 잠언 십사 장 십사 절은 마음이 타락한 자는 자기 행위로 채워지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 행위로 만족하리라고 말씀하고 있다. 문제는 이 말씀에 근거해 볼 때 재타락의 문제는 어떤 경우 개인적으로 적용할 수 있음을 보게 된다. 사실 잠언 십사 장은 개개인을 그 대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마음이 타락한 자는 분명 집단이 아닌 어떤 개인을 두고 하는 말이다. 그러나 잠언 십사 장에 타락한 개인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 반면 또 다른 곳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집합적으로 타락한 자로 묘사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더군다나 그 비율로 보자면 이스라엘에 대한 언급이 다섯 배나 많다. 잠언 십사 장 십사 절은 타락이라는 말이 개인에게 적용된 유일한 구절이요. 이 역시 율법 아래의 구약시대에 해당된다. 이 용어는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께 등을 돌린 이스라엘 민족과 관련되어 사용되고 있다. 특히 예레미야 이 장 십구 절을 보면 네 타락이 너를 책망하리니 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 민족과 관련되어 사용되어진 대표적인 경우이다. 문맥은 한 민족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타락해버린 모습이다. 다음 구절들을 주목해보라. 타락한 이스라엘, 예레미야 삼 장 십일 절. 타락한 이스라엘, 예레미야 삼 장 육 절. 타락한 이스라엘, 예레미야 삼 장 십이 절. 타락한 자식들아, 예레미야 삼 장 십사 절. 따라서 타락한 자라는 용어는 신약적인 용어가 아니다. 일. 타락한 그리스도인. 타락한 상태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해당되는 가장 정확한 표현은 주님과의 교제에서 멀어진 자일 것이다. 즉, 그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 그러한 그리스도인을 말한다. 물론 그는 여전히 구원을 받았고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구원의 영원한 보장 문제로 논쟁을 일삼는 사람들은 그 보장을 갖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다.
이 사실은 이미 오래전에 입증되었다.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고 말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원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다. 캠벨주의자들과 은사주의자들이 모여 앉아 구원의 영원한 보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보다 더 우스꽝스러운 일은 없을 것이다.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구원의 영원한 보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니 이런 일도 있는가? 그러나 하나님과의 교제가 멀어져 있는 그리스도인은 마음의 문제를 갖고 있다. 성경의 몇몇 구절은 이 문제에 대해 경고를 하고 있다. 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은 그러므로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잠언 십육 장 십팔 절도 교만은 멸망에 앞서 있으며 거만한 영은 몰락에 앞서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넘어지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실 수 있다. 문제는 넘어진다든가 떨어져 나간다는 말만 하면 사람들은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 곧 지옥으로 가는 것만을 생각한다는 것이다. 그러한 가르침은 구원받지 못한 설교자들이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을 근거로 만든 것으로 실제 그 구절의 그 내용은 의롭게 되기 위해 율법을 의지하는 자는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간 것이라는 것이다. 구원받지 못한 그리스도 교회의 장로들은 물침례로 구원받으려고 애를 쓰는데 이들은 갈라디아서 오 장의 그 구절을 들어 그리스도인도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 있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면 그 어느 곳에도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음을 볼 수 없다. 오히려 그 구절은 구원받지 못한 자가 자신의 선행, 즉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것에 대한 경고이다. 이처럼 우리가 타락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하면 곧바로 그리스도인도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말로 받아들이는 그리스도인들도 상당수 있다. 이런 사람들은 결코 구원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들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타락을 다루고 있는 것은 비록 그리스도인이 구원을 받았고 거듭났으며 하늘 본향을 향해 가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이긴 하지만 그도 역시 죄 가운데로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스도인도 역시 문제 가운데 빠질 수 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을 보면 의로운 사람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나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넘어지리로다 라고 되어 있다.
삼만 이천 피트 상공에서 비행하는 비행기 안에서 넘어지는 것하고 비행기 바깥으로 떨어지는 것과는 결코 같을 수가 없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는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넘어지더라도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로부터 우리를 분리할 수 없으며 그 누구도 그리스도로부터 당신을 빼앗아 갈 수 없기 때문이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삼십구 절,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이십구 절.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이 타락한 사람인가? 타락한 사람은 하나님께로 향했다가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돌이킨 사람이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을 보면 솔로몬의 마음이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진 까닭에 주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고 되어 있다. 그리스도인 역시 주님과의 교제에서 멀어지면 냉랭해지게 되고 그의 첫사랑은 떠나버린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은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다소 있나니 이는 네가 너희 첫사랑을 저버린 것 때문이라 고 말씀하고 있다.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멀어진다는 것은 복음의 단순성으로부터 다른 방법으로의 구원으로 돌이키는 것을 말한다. 그것은 사실이 아닌 것을 전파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재타락이란 믿는 사람을 주님으로부터 분리시키는 한 가지 죄라고 정의를 내렸다. 그러나 이런 정의를 내린 사람들은 아예 처음부터 주님과 연합되지 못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거나 먹고 살기 위해 자신의 이성을 잠시 포기해버린 이단들일 것이다. 영적으로 보면 타락이란 용어는 마음이 냉랭해지고 주님에 대한 관심을 잃어가며 성경 읽기와 기도, 교회 출석, 증거 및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에 대해 관심이 없어지는 것을 말한다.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오늘날 미국의 그리스도인들 중 구십오 퍼센트는 타락한 상태에 있다고 할 수 있다. 평균적인 그리스도인과 교제할 수가 없는 것은 그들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재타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일반적인 그리스도인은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다. 그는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을 증거하는 대신 자신들의 은사에 대해 증거하려고 한다. 평균적인 그리스도인은 먹고 살기 위해 세상과 교제한다. 그는 그가 세상을 정죄하면 세상이 자기를 정죄할 것을 두려워한다.